페스티벌을 함께 해주고 계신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 네, 리더 예준입니다.
저는 노아입니다. 시큼한 복숭아 밤비입니다.
Cold-Blooded Wolf King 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막내 하민입니다.
MBC 앞 상암문화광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Virtual Live Festival. 네, 저희 플레이브가 이런 멋진 곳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이 무대는 저희 플레이브에게 정말 의미 있는 자리인데요. 저희가 2023년에 데뷔해서 플레이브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2년 넘게 아주 힘차게 달려왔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Virtual Live Festival에 초대를 받게 되어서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 저희 멤버들은 물론 저희 팬 플리와 함께 해온 시간들이 싹 스쳐 지나가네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첫 곡으로 지난 6월 일본에서 발표한 저희의 데뷔곡이죠. 카쿠렌보를 한국어 가사로 번안한 숨바꼭질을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 저희 무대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대중분들께서 많은 사랑을 보내주셔서 한국어 버전으로도 꼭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기쁩니다.
네, 저희도 Virtual Live Festival에서 플레이브의 멋진 무대를 만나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네, 그런데 이번 무대를 준비하면서 멤버들이 정말 고민이 많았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고민이 있었을까요? 누가 봐도 완벽한 무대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예준 씨?
아무래도 무대에서 들려드릴 수 있는 곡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어떤 곡을 불러야 관객분들께서 좋아해 주실지 저희끼리 회의하면서 고민을 정말 정말 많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게다가 숨바꼭질을 한국어 가사로 들려드린다고 생각하니까 아무래도 평소보다 더 떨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무대도 플리 여러분들께서 이제 좋게 봐주실까 반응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아유, 정말 뜨거운 반응이었죠. 괜히 떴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플레이브만의 무대 노하우도 있었을 것 같은데 크로마 드리프트의 입덕 포인트를 살짝 숨겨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디였나요, 그 포인트가? 혹시 어떤 분이 대답해 주실? 아, 네, 하민 씨.
네, 형들이 자꾸 제 아이 홀이 대박이라고 하니까 어느 순간부터 계속 의식하게 되더라고요. 이미 우리 플리 여러분들께서는 눈치를 채셨을 것 같은데 크로마 드리프트 때 좀 더 아이 홀을 강조하는 각도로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여러분, 어떤 입덕 포인트가 왔다면 모두 손을 크게 흔들어 주세요.
네, 이제 저희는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바로 시작하는 게 재미가 없잖아요. 마지막 곡에 대한 스포와 함께 인사드려볼까요?
마지막 곡으로는 저의 보름달 method 연기를 볼 수 있는 아주 강렬한 곡으로 준비해왔는데요. 거침없는 모습으로 오늘도 여러분들께 달려가겠습니다.
항상 저희 플레이브의 힘이 되어주고 또 빛이 되어주는 우리 플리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도 너무 행복하고 좋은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요. 마지막 무대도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모두 끝까지 즐겨주시길.
잠시 후에.